한 이십사 시간 방송할 때.
노방종 좋아 좋아.
일단 네 방송 켜주는 거는 약속. 다음 방송 필라테스 가자.
예, 좋아.
뒤에 가면 개어렵다 키키키으.
밥 먹자. 야, 근데 너 필라테스 선생님 사진 있어?
응. 근데 걔는 방송 나와도 괜찮다요? 걔는 방송 나오는 거 거부감 없어.
남자친구는.
남자친구 없을 거예요. 무쌍 여신, 키도 백육십칠.
지랄하고 자빠졌네.
그럼 언제 자, 언제 날 잡아?
얘 수업 없는 시간대에 해야죠.
전화해봐.
그래?
어.
네.
나 방송 중.
네.
너 목소리 나가. 남, 남순 누군지 알아?
남순, 남순, 누군지 알아?
응.
어, 안녕하세요, 씨.
아, 아, 안녕하세요.
네네. 아, 그 하콩이한테 많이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
아, 정말요?
네.
뭐라고 들으셨어요?
한 마리의 제비가 주둥이를 열기 시작했습니다.
실물이 훨씬 이쁘시고 무쌍에다가 백육십칠에다가 필라테스 요가 강사에다가 정말 성격 털털하고 지금 이 친구한테 배울 점 많은 친구라고 들었어요.
아, 언니가 저를 너무 좋게 이야기해 주셨네요.
네, 그리고 클럽도 다, 자주 다닌다. 일주일에 한 번씩.
클럽은 안 가.
에, 아니에요.
그런 얘기 안 했어.
더럽게 노잼 드립에 혼자 좋다고 웃습니다.
그렇게, 그렇게 클럽에서 술이 그렇게 개 드신다면서요?
이런 걸 갑분싸라 합니다.
저가요?
<laughs>
그렇습니다. 이 새끼는 왁구빨입니다.
그 잘못된 정보를 들으셨네요.
네. 아, 장난이고요.
<laughs> 네.
저 그 뭐지? 하콩이랑 필라테스 한번 배우러 갈 건데 혹시 요가복 입고 하나요?
네. 어, 필라테스복 입고 하는데 남성분들은 그냥 트레이닝복 입고 많이 하세요.
레깅스?
아, 네, 그렇구나. 아, 제가 요가복 이걸 진짜 싫어, 싫어해가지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거는 뭐 필라테스 그 강사님이시니까 강사님이 그거 알아서 하, 하셔야 될 부분이고, 그리고 그 저를 어떻게 생각하고 계세요?
생각해 본 적 없는데.
어? 아,
그, 그러면 오빠는 혼자서 하시는 거세요? 아니면 하콩이 언니랑 같이 하는 건 아닌 거죠?
어? 아, 그 하콩이랑은 절대 안 하죠. 죽었다 깨나도. 네.
하콩, 하긴 하콩이 언니가 조금 더 잘하실 것 같아가지고.
네.
너랑 하고 싶대.
나랑 하고 싶다고?
응.
네.
저랑 하면은 큰일 나요.
왜요?
엄청 힘들죠?
아, 괜찮아요. 저 국가유공자 어? 저 이십팔 단입니다. 유단자예요, 유단자.
아, 진짜 유연하세요?
별명이 요황입니다. 요황. 요가의 황제.
요,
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 야, 야, 펴봐, 펴봐. 야, 펴봐, 펴봐. 야, 아, 다리야. 펴봐, 야.
요왕이요? <laughs>
네.
저 필라테스 여신이거든요. <laughs>
음, 알겠습니다. 요황 대 필라테스 만남 기대할게요.
네, 네, 네.
네.
열심히 준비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뭐 근데 금수저야, 은수저?
저요?
어.
그냥 그 수저가 그런 게 어딨어요.
다이아 수저라고? 근데 어디, 이거 어느 피셜이야 대체?
아니에요.
옛날에 인호 오빠랑 방송하는데 어떤 사람이 나에 대한 조사를 해서 채팅창에 쫙 올려버린겨.
음. 그런겨?
네.
근데 맞긴 맞네. 다이아 수저.
음, 아니에요.
음. 하콩아.
네?
갑자기.
네가 여자로 보여.
하콩아.
너의 하나부터 열까지 다 진심이야.
응.
정말 언제부턴가 난 네가 너무 아름다운 여자.
왜?
귀여워.
아, 진짜 왜 이래요? 아, 진짜. 오빠 이걸로 머리 좀 식혀, 이렇게.
알았어.
이걸로. 아, 틴트 한번 바르게 해주세요.
텐트?
있어요?
응.
오, 손톱이 바뀌었을까? 오, 감이 오질 않아.
뭐 하세요? 아!
응.
네가 듣고 싶은 말, 듣고 싶은 말,
아, 진짜 왜 이래? 표정 진짜 주옥 같아요.
힌트도 없는.